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능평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안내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이제 타운하우스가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좀 많이 불편하긴 해요. 근데 이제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좀 편한 쪽에 위치해 있어서 안내 드리려고 하고요. 여기 현장은 도보로 5분 정도 내려가면 마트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도보로 5분 정도 내려가시면 광역버스 라인이 있어요. 광역버스 라인에는 이제 강남 가는 버스도 있고 사당, 광화문 가는 버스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대중교통 이용해서 타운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해 드릴 수 있는 현장이라서 안내 드리려고 해요. 여기 현장은 지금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개방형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화면에서 보시면은 2층 집 같은 느낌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이제 보이시겠다. 네네, 2층 집 같은 느낌이라서요. 집안에 들어왔을 때 이제 뭐 타운하우스 같이 이제 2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고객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구조이기도 해요. 그리고 거실 앞에 또 테라스가 있어요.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현장 한번 안내 드려 볼게요. 여기 현장 보시고 방문 계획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마이하우스 맘플래너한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왼쪽에 신발장 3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3중 철제 슬레이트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중문이 자동이에요. 여기 터치 한번 누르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네, 요즘에 자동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오른쪽에 거실하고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방이 있어요. 1층에 방이 있어요. 방 먼저 안내 드리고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 안내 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1층에 작은 방인데 작은 방 같지 않게 방이 좀 커요. 1층에 방이 큰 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괜찮으실 것 같아요. 1층에 방이 넓게 나왔습니다.
이쪽 부분에 붙박이장 하셔도 좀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창 밖으로는 숲세권 전망이 보이고요. 그리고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면대가 있네요. 여기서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변기하고 샤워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좀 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슬라이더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주방하고 연결되어 있는 팬트리 공간, 다용도실, 요거는 제가 이따 주방 설명드리면서 같이 안내 드릴게요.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 이제 계단 밑에 부분이에요. 계단 밑에 부분에 게스트 화장실 있어요. 세면대하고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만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가 주방입니다. 이쪽에 주방이 있고, 그리고 이쪽에 거실인데요. 거실 먼저 안내 드리고 주방으로 갈게요. 네. 여기 메인 창이 있고요. 위쪽으로 개방형 타운하우스이기 때문에 위에도 창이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좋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채광창이 있고요. 그리고 집안에 들어왔을 때 2층 집 같은 구조라서 개방감도 있고 채광도 좋고, 그러니까 타운하우스인데 대중교통이 좀 편한 쪽을 찾으신다면 여기 현장만큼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한 현장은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도보 5분이면 광역버스를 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1층에 테라스가 있어요. 거실에서 바로 나가면 나무 데크로 테라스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 부분에는 예쁘게 다른 걸로 좀 꾸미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닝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닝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보시고 어린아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물놀이 해도 괜찮고, 네, 테라스 공간이 생각보다 좀 넓은 편이긴 해요. 네. 그리고 주방 안내 드릴게요. 여기 주방은 식탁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의자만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단차가 되어 있네요. 싱크대하고. 그래서 사용하시기 좀 편하실 것 같고, 싱크볼이 이쪽에 위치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제 거실에서 가족분 아이들 보면서 그래서 그리고 환기창이 또 있고요. 이쪽에 인덕션 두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한 구 이렇게 같이 겸용으로 되어 있네요. 사용하시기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주부님들은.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다용도실이에요. 요 세탁기 자리는 이제 여기다 놓으시고 여기다 팬트리 공간에서 좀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이쪽 부분에 김치 냉장고를 놓으실 수 있게끔 공간이 또 있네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 이쪽 부분에 두시면 되고, 아까 제가 처음에 다용도실이라고 하고 문을 열었잖아요. 이쪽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구조가 주부님들이 좀 편하게 생활할 수 있게끔 구조가 좀 잘 나왔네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냉장고 자리 놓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 또 계단 밑으로 해서 작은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또 있어요. 청소기 같은 거 이제 이쪽에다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싱크볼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거실에서 가족분들하고 있을 때 대화를 하시면서 주방 일을 보실 수가 있어서 좀 편하실 것 같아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2층으로 올라왔을 때 오른쪽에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메인 창이 있고 옆에 또 거실하고 연결되어 있는 창이 있어서 방이 넓어 보이기도 하고 채광도 좋아요. 그리고 팬트리 공간 아니면 붙박이장, 이나무 옷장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아까 1층에서 보셨던 공간 그대로 드레스룸으로 쓰시든 팬트리 공간으로 쓰시든 수납 공간이 있네요. 그리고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짐 정리를 여기다 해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이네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사이즈는 넓은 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에어컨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아니어도 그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방도 좀 넓은 공간이, 방이 좀 넓게 나왔네요. 보통 개방형 타운하우스 하면 방이 좀 작다는 아쉬움이 좀 있는데 여기는 방이 다 넓게 나왔어요. 그리고 2층에 공용 욕실이고요. 예, 여기 샤워박스 되어 있고요. 세면대하고 변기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개방형 복층인데 방도 넓고 또 주부님들이 이제 활용하기 좀 편하게끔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는 현장이네요. 네. 여기 현장 보시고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마이하우스 맘플랜한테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